그리고 요새 결혼 이야기 진짜 많은데, 결혼 저는 남녀 둘 다 뭔가 생각을 잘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여성분은 여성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남자 능력이 되게 중요한 것 같잖아요. 근데 제 생각에는 그렇게 안 중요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여성분들도 요새 충분히 능력이 있거든요. 충분히 먹여 살릴 능력이 있어요. 가장의 능력이 있다는 말이에요. 근데 굳이 가장의 역할을 할 만한 남자를 찾아야 돼요. 그러니까 제 말은 그냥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요. 그런 사람이랑 결혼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능력이 좀 좋다고, 아, 이런 부분 좀 아쉽지만 내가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해야겠다, 이렇게 결혼하시는 분들 꽤 많은 것 같은데, 결혼 생활이 길어요. 결혼 생활이 길다고. <laughs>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랑 해야 돼요. 제 생각에 여성분들이 초등학교나 뭐 학창시절 때는 멋있는 남자 좋아하는 것 같고, 근데 그게 이제 사회에 나오면서 좀 변하는 것 같은데 왜 변할까? 제 생각에 변한 이유는 좀 부모님의 영향도 있는 것 같고 주위 언니들 뭐 그런 사람들 영향도 있을 것 같은데, 세뇌예요 그거. 세뇌 당하지 마세요. 본인이 충분히 먹여 살릴 능력 있으면은 그냥 사랑하는 사람 하고 결혼하면 돼요. 그리고 본인이 아, 내가 이 사람 먹여 살릴 수 없을 것 같다 그러면은 같이 도와가면서 하면 돼요. 사랑하는 사람하고 사는 게 돈이 좀 여유롭고 좀 덜 사랑하는 사람 그것보다 본인이 훨씬 행복할 거예요. 그리고 남성분들한테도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, 여성분 꼬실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능력 갖다가 꼬시지 마세요. 그 본인한테 다 되돌아오는 짓이에요. 그 본인 자체로 좋아하는 여자를 만나야지. 만약에 본인의 어떤 돈을 플러스 된 거를 어떤 여자가 좋아해. 그러면은 이 돈이라는 그런 게 빠졌을 때 본인을 좋아해 주겠냐고요. 제가 봤을 때 남성은 최소, 최소는 아니지. 남성분들은 그래도 이 여자가 엄마만큼 날 좋아하는 것 같은데? 이 정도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결혼하는 게 맞지 않나. 막 꼬셔갖고 이렇게 이렇게 해줄게 감언이설로 결혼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돈이라는 게 있고도 없고 막 그런 거예요. 속여서 결혼하면은 걔 결혼 생활 행복하겠냐고. 그렇지 않아요? 결혼 생활 엄청 긴데.
저는 개인적으로 이혼이 흠이라고 생각은 안 해요. 왜냐하면 자기 인생을 위해서 헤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본인 남은 여생이 이 사람이랑 함께 했을 때 너무 불행해서 미치겠어. 그럼 뭐 이혼해야지 뭐 어떡하겠어요. 본인의 선택이지 뭐. 그거에 대해서 비난을 한다? 본인이 대신 살아줄 거예요. <laughs> 그걸 왜 비난하는지 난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. 아, 물론 뭐 불륜 뭐 이런 걸로 본인이 잘못해서 귀책 사유가 있으면은 귀책 사유 있는 사람은 뭐 비난을 받을 요지는 있죠. 어쨌든 간에 이런 브이로그 찍는 거 맞아요? 이런 브이로그 원하는 거 맞으세요? 아, 제가 또 그리고 어느 병원에 다닌다 이런 걸 밝히지 않는 이유는 혹시라도 폐가 될 수도 있잖아요, 병원에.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 굉장히 죄송해지기 때문에 밝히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치과 진료 이런 거는 동네 치과가 짱이에요. 네, 식사 다 했네요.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